의사는 나보고 조현병이라고 했고 그렇게 나는 의가사 전역을 하게 되었다. 병이 생긴 후 정확히 언제부터 가족들과 분리된 것이라고는 못하겠지만 나는 가족의 일원으로 인정받지 못하게 되었다. 우리 아버지는 의사고 어머니는 간호사다. 아버지는 정신과 병원에서 뇌를 잘라내거나 하는 것이 치료라고 생각했던 때의 사람이라 나의 병명을 인정할 수 없다고 했다. 정신을 차려보니 나는 비전 트레이닝 센터의 노숙자가 되어 있었다. 사람들과 어울리기를 좋아했던 평범한 대학생이 노숙자가 되기까지는 정말 한순간이었다. 거기에서 적응하고 있을 무렵 원래 연고지에서 도움을 주시는 도봉구의 블루터치 강 선생님이 나의 보호자가 되어주시겠다고 하며 자립생활주택 입주를 알아봐 주셨고 비전 트레이닝 센터에서 노숙인으로 보호받던 나는 자립생활주택으로 이사해 이 년간 생활할 수 있게 되었다. 자립생활주택에서 생활하는 동안 나는 장애 등록을 하였고 보훈처에 민원을 접수하여 장려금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 그렇게 이 년의 시간이 지나 퇴소해야 되는 시기가 덜컥 다가왔다. 나는 서울역 다시서기에서 자활을 하며 돈을 모았고 전세 임대주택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 반지하였지만 분명 나의 집이었다. 내 이름의 집과 자유는 좋았지만 혼자 생활하는 것은 쉽지 않았다. 그렇게 지내던 도중 서울역 다시서기에서 만난 한 사람이 나의 상황을 알아보고 태화샘솟는집이라는 곳을 소개시켜 주었다.
음, 식사는 잘 하고 계세요?
태화샘솟는집에서는 내가 자립생활을 유지하고 적응하는 데 있어 필요한 지원들을 해주고 있다.
드시고
외로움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생겨서 좋았다.
평소에 뭐 산책이나 그런 거는 조금 하세요?
내 이야기를 집중해서 들어주고 언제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기분이었다. 청소가 되지 않던 집도 도움을 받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게 되었다. 청소도구에 대해 하나도 모르던 내가 청소도구를 사고 청소를 시작했다. 여전히 청소는 힘들지만 깔끔한 집을 볼 때면 뿌듯하다. 집에는 가스레인지가 없었다. 식사는 배달이나 편의점에서 해결했다. 하지만 최근에 냉장고를 구입하였다. 태화샘솟는집의 도움이 있긴 했지만 나도 함께 구입한 물품이다. 최근에는 취업도 했다. 면접에서 수차례 떨어지며 힘든 순간들도 있었지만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있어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다. 오 개월 계약이지만 계약이 끝난 후에도 다른 일을 해낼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든다. 태화샘솟는집을 알게 된 후 나의 자립생활은 더욱 안정적이어졌다. 나의 생활 경험이나 주변 사람들, 사회복지사님들이 없었다면 정말 힘들었을 것 같다. 어쩌면 지금처럼 살기는 불가능했을지도 모르겠다. 태화샘솟는집을 알게 된 후 나는 안정적인 자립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다. 언젠가 나와 같은 사람을 주변에서 만난다면 내가 받았던 도움을 나누고 싶다.